안녕하세요. 또독당고의 대표 강미선입니다. 오늘 차량은 아르헨티나에서 오신 레오나르도 바리와 함께 하겠습니다. I am Leonardo Barry, a professional tango dancer and teacher from Argentina, Buenos Aires. 간초와 함께하는 휘로 동작입니다. Ahora haremos una secuencia de giro con ganchos. 또돗당고는 탱구에 관한 모든 것을 배울 수 있는 탱구 학원인데요. 더 많은 정보를 알고자 하시는 분들은 또돗땅고 k r 홈페이지를 방문해 주세요. 이 영상이 유용하다고 생각되시면 좋아요 혹은 구독하기를 눌러 주세요. <목소리>